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δεῦτε πρός με πάντες οἱ κοπιῶντες καὶ πεφορτισμένοι, κἀγὼ ἀναπαύσω ὑμᾶς. 오라 나에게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쉬게 할 것이다. 먼저 δεῦτε는 δεῦρο의 복수 형태입니다. δεῦρο는 부사인데 와라 라고 말하는 부사입니다. 이것은 명령법처럼 쓰였습니다. 그래서 δεῦτε는 이인칭 복수 명령법처럼 쓰이고 있습니다. 나에게 오라 모든 이들은, 그 자들은 누구냐 하면은 두 개의 분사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κοπιάω, 수고하고, 두 번째로는 무거운 짐을 진 자들, φορτίζω는 짐을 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load 또는 burden. 이것에 지금 현재 완료 수동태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즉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수동적으로 이 짐이 지워진 상태의 사람들, 그 모든 이들아 나에게 와라, 주님께로, 예수님께로 와라. 그렇게 하면은 카고는 καί와 ἐγώ가 합쳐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카고라는 형태가 쓰이고 breathing mark처럼 보이는 것은 이것은 연순표가 아니라 코로니스라는 것입니다. 내가 너희들을 쉬게 할 것이다. ἀναπαύω의 미래 형태가 쓰였습니다. ἀναπαύω, 파우오는 쉬게 한다 라는 뜻이고 아나는 up, above, 위라는 뜻입니다. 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쓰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누구인지는 아직 정확히 말하고 있지 않지만 일반적인 케이스로 말을 하면서 주님께서는 나에게로 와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